우리 인사 나눕니다. 반갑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이 밤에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기도하게 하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기도하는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학생들이 공부하고 나면 평가를 받, 받습니다. 그래서 평가를 어떻게 받느냐는 굉장히 중요하죠. 어, 걱정에, 그러니까 성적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걱정하지 않는 학생들은 뭐 몇 점을 받든지 에, 상관없다 하는 학생들은 별 문제가 안 됩니다만은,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나름대로 잘해서 장학금 받으려고 애씁니다. 직장에서 일을 하고 나면 어, 평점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평점에 따라 이제 진급이 되기도 하고 보너스를 더 받기도 하고 어, 합니다. 또 운, 운동선수들이 성적에 따라 연봉이 좌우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 시즌에 계약을 할 건가 말 건가, 선수 생활이 계속 이어질 수 있는가 없는가 굉장히 중요하죠. 특별히 그 프로 선수들은 아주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그런 많은 애로사항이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일하게 되면 품삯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일하고 나서 품삯을 다 받는가? 다 받을까요? 아닌 경우가 있어요. 품삯을 다 받지 못하는 신분이 있습니다. 바로 그 신분은 요즘에는 그런 개념의 사람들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만은, 그 예수님 당시에 그 시대 속에 이런 신분이 있었는데 바로 그들은 종이었어요. 종. 이 종은 그저 일을 하면 그냥 일하는 게 전부예요. 일을 하, 일을 하고 먹여주고 재워주는 가운데서 일하면 그게 할 도리를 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은 우리가 그렇게 많이 읽는, 이제 이렇게 그 자주 접하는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만은, 이제 칠, 팔, 구 절에 보면은 이 구 절의 특징이 끝에서 질문을 하고 있어요. 어, 말할 자가 있느냐, 또 하지 않겠느냐, 감사하겠느냐, 이러면서 이제 질문형으로 어, 끝납니다. 그러면 이 칠 절과 팔 절, 구 절에서 뭘 말씀하고 있는가를 에, 봅니다.
어, 자, 칠 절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서 어, 밭에서 돌아오면, 돌아오면 그더러 곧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어, 이렇게 이제 반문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종의 그 종이 종이 밭에서 돌아오면 자 여기 와서 어, 먹으라 하고 인격적인 대우를 해주냐 이거죠. 그냥 종은 어, 밭에서 돌아오면 당연히 당연히 에, 밭에서 일하고 또 오는 거예요. 당연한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인 거예요. 에, 그래서 이제 그에게 곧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일하고 온 게 너무나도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팔 절에 보면은 팔 절에 보면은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그 종에게 이제 와서 먹어라, 앉아서 먹어라 그게 아니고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뭐하고요? 수종 들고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그 후에 먹고 마시라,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그 후에 먹고 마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이 밭에서 돌아오면 당연히 밥을 먹고 쉬는 게 아니고 와가지고 어, 먹을 것을 준비하고 그리고 먹고 마시는 동안에 주인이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있다가 그 후에 먹고 마신단 말이에요. 종의 할 일은 수종 드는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한 일을 한다는 거죠. 당연한 일을 한다는 거예요. 자, 구 절 말씀, 구 절 말씀. 어, 여기엔 또 어, 한술 더 어, 깊은 얘기가 있어요. 자, 구 절 시작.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그러니까 그 종에게 아, 고맙다, 감사하다 그렇게 말하냐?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이 일하고 오는 거 당연한 거고 또 어, 식사 준비하는 거 당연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 명한 대로 시키는 대로 다 했다고 해서 그게 감사한 거냐? 아니라는 거지요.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반문을 던지는 것은 그렇게 할 자가 없다는 뜻이에요. 에? 에, 먹으라 말할, 말할 자가 있느냐? 없다. 또 어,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없다. 또 감사하겠느냐? 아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종에게 먹으라 하지 않고 수종 들고 또 먹고 마시라 하고 어, 감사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 하는 거예요. 예? 감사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 우리는 이 성경을 보면서 야, 뭐 이런 구절이 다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예, 말씀의 깊은 의미를, 의미에 들어가면 아, 이게 이 말씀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요. 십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이와 같이 너희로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슨 종이라고요? 무익한 종이라. 무익한 종이라. 에, 이제 예수님께서 칠, 팔, 구 절을 예로 들어서 말씀을 하시고 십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이와 같이 너희도 어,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이르기를 에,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에, 무익한 종의 의미는 뭐냐? 그 뒤에 있는 말씀 시작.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그러니까 어, 명령을 받고 나서 다 했어요. 뭐 체크리스트를 다 해가지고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체크를 다 했습니다. 다 하면서 다 이제 그 일을 이루었어요. 그 어, 과업을 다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해야 되느냐? 뭐라고 해야 된다고요? 무익한 종이라. 무익한 종이라. 왜 무익한 종이냐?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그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가르침이에요. 그러면 이 말씀을 보면서 야, 뭐 예수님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가? 예? 상급을 엄청 주겠고, 어? 주인이 와서 막 엎드려 절하고, 어? 또 뭐 어깨에 메고, 뭐, 어? 또 뭐, 어, 개선장군처럼 뭐 막 이렇게 환, 대환영을 하고, 어, 이렇게 하라고 하지 아니하고, 아니, 예, 명령대로 한 것을 다 한 다음에 무익한 종이라 그렇게 말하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다 한 것뿐이라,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그렇게 고백하라는 거예요. 이것은 마땅히 해야 할 일, 한 것뿐이라는 거죠. 그냥 해야 되는 것뿐이지 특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 갑니까?
이해 안 가요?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마땅히 한 것뿐이지 이게 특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마땅히 한 것뿐이지 이게 뭐, 뭐 칭찬받고 환영받고 막 인정받을 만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에, 그 사람은 자신이 무슨 종이라고 말할 때 무익한 종이라고 말하는 사람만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어요. 다시 얘기해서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 일을 하고 어, 평가를 엄청 크게 받고 어, 싶은 것이 우리들의 마음이에요. 그렇잖아요. 내가 이만큼 하면 어, 거기에 대한 평가를 받고 칭찬 내지는 주목받기를 원합니다. 그게 저도 마찬가지예요. 뭐 저는 예외가 아닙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칭찬받고 인정받고 잘했다는 그런 얘기 듣고 싶은 거예요. 자, 공부한 학생이 이제 저도 이렇게 학교 학생들 이제 그 평가를 할 때 보면은 한 학기 마치고 평가를 하게 되면은 그 평가를 할 때 저는 그 평가하는 그 성적을 성적을 좀 늦게 늦게 제출하는 교, 교무과에 늦게 제출하는 편이에요. 왜 그러냐면 굉장히 고민이 돼요. 고민이 돼. 못한 걸 잘했다고 할 수도 없고 또 잘한 사람을 뭐 평가를 덜 하고 싶지도 않고, 그래서 나름대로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하다 이제 쥐고 있다 보면은 늦는 거예요. 근데 에, 그 학생들은 본인이 평가를 아주 잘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한 번은 어느 학생이 에, 저한테 따지는 거예요. 아, 교수님 때문에 장학금 받을 거를 못 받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점수를 준 거에 대해서 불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러냐고. 그런데 에, 나는 그 학생에게 이제 기억하기를 난 점수를 잘 준 것 같다. 공부를 잘해서 잘 준 것 같다. 만일에 점수가 덜 나왔으면은 출석 점수일 거다. 결석한 그 점수가 마이너스 이 점이거든요. 예. 마이너스 이 점이 됐으면은 당신이 생각한 것보다 적게 받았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 난 결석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펄펄 뛰는 거예요. 그래서 시, 실제로 가서 보니까 어, 이제 결석했다고 돼 있더라. 한번 결석한 게 돼 있어요. 그래서 결석, 결석했다 그랬더니 아니라고 펄펄 뛰어가지고 입장이 곤란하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왔는데 그날 이사하게 돼가지고 학교 오지 않은 게 맞습니다. 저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제가 점수를 잘 줬는데 본인이 결석해서 마이너스 이 점이라는 거죠. 얼마나 그 점수가 민감한지. 왜냐하면 장, 장학금 받고 안 받고의 그 좌우되는 그런 정도의 학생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민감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공부를 하고 나면 평가를 잘 받고 싶은 거예요. 잘 받고 싶은 거예요. 본인이 노력했으면 그만큼 평가를 받고 싶은 게 우리의 속성인 거예요. 자, 에, 우리는 일을 하고 나서 그 일을 잘했다 칭찬받고 싶은 그 인정의 욕구가 있습니다. 에, 그리고, 그리고 칭찬받기도 하고 칭찬받는 것뿐만 아니라 주목받기도 원하고 박수받기도 원하고 더 나아가서 영광도 받고 싶은 것이 우리들의 속성이에요. 그래서 이때에 그만한 대접이 되지 않으면은 어, 엄청나게 섭섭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안 그랬어요? 어땠어요? 여러분들은 딱 나는 이 정도면 인정받고 싶은데 그 인정받을 만한 박수를 받지 못했거나 어? 또 뭐 어, 수고했다고 인정받지 못했거나 격려받지 못하면 섭섭한 마음 없었어요? 아니 어떠냐고요. 어떠냐고. 섭섭했어요? 아니면 아, 주님이 아시지 그러고 넘어갔어요? 예? 한 사람씩 다 여쭤봐요? <laughs> 예. 어, 섭섭하다는 얘기는 누구 얘기하는 거냐면 제 얘기하는 거예요. 저도 뭐 이렇게 일을 하고 나면 어, 인정해 주지 않으면 섭섭한 마음이 들더라고. 섭섭한 마음이 들더라고. 그런 섭섭이가 나도 모르게 찾아와 가지고 나를 섭섭, 섭섭할 때의 그 영적인 상태가 어때요? 이렇게 충만해져요? 푹 꺼져요? 섭섭이가 들어가면 아주 영적으로 푹 하고 이렇게 바람 빠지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섭섭이가 바람을 쑥 빼는 거예요. 타이어에 바람이 쑥 빠지면 그 운행하면 안 됩니다. 차 뒤집어지거나 아니면은 타이어 다 버립니다. 이 섭섭이가 들어가면 바람이 쑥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오늘 이 본문 말씀에 근거를 한다고 하면 이 섭섭이를 이길 수 있는 결정적인 처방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어떤 종이라고요? 무익한 종이라는 사실을 알면 섭섭이는 절대 들어올 수가 없어요. 섭섭이가 나를 좌지우지할 수가 없어요. 내가 어떤 종이라고요? 무익한 종이라는 거예요. 무익한 종이 뭐라는 거예요? 아무 쓸데없는 종이라는 거예요. 왜 아무 쓸데없다는 거예요? 죽어 마땅한 종이라는 거예요. 죽어 마땅한 종. 버림받아 마땅한 종. 어? 나는 이 집에서 일할 자격이 없는 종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면, 그래서 내가 무익한 종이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있다고 하면 내가 하는 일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는 것뿐이라고 분명히 개념이 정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예, 우리는 우리 자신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종일까 생각해. 아, 나는 유능한 종이야. 나는 인정받는 종이야. 나는, 나는 없으면 안 되는 종이야. 나는 어? 누구보다도 특별한 종이야 라는 생각이 딱 들었다. 그러면 섭섭이는 나도 모르게 싹 들어와서 내 영혼을 좌지우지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에? 아니 어떻게 내가 주님 앞에 나와서 종이 될 수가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주님의 집에서 종으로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감히 이 일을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까? 나는 죽어 마땅한 존재였습니다. 나는 버림받아 마땅한 존재였습니다. 나는 내침받아서 근처도 올 수 없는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나를 거둬주시고 나에게 일을 맡겨주시니 그저 감사하지요. 그저 어, 이 영광 어, 주님께 돌립니다. 저는 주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됩니다. 라는 생각이 에, 든다고 하면, 그런 고백이 있다고 하면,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라는 고백이 있다고 하면 그냥 해야 할 일을 하는 것뿐이었어요. 그러니까 특별히 밭에서 땀 뻘뻘 흘리고 어, 돌아왔는데 어? 와서 밥 먹으라 하지 않아도 오히려 어? 밥을 하라고 시켰어요. 밥을 하라고 시키고, 그리고 밥 먹을 때까지 기다려라 해도 그래도 그래도 그게 에, 상관이 없는 거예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하루 종일 일했는데 아유 수고했어 고마워 이 말을 하지 않아도 당연한 거라 말이죠. 왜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나에게는 큰 은혜고 축복이기 때문에 나는 무익, 무익한 종이라고 고백하면서 정말 감사함으로 정말 기쁨으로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며 충성을 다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 알아주지 않아서가 아니라 알아주지 않아서가 아니라 쓰임받는 것이 감사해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충성하고 주님 앞에 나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를 다시 한번 짚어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익한 종입니다. 무익한 종입니다. 제가 이 말씀으로 설교한 거는 잘 기억이 안 나요. 어, 제가 언제 설교했는지, 이 말씀 가지고 언제 설교했는지 예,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전에는 언젠가는 했, 했었겠죠. 근데 이 말씀을 보면서 어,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 준비하는데 그렇게 와닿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나는 무익한 종이구나. 무익한 종이라고 고백하는 게 이게 당연한 건데, 나는 그래도 열심히 나름대로 뭐, 뭐 지혜도 뭐 또 뭐, 뭐 맡겨지면 뭐 좀 잘해보려고 했고 했던 그런 생각을 가졌던 교만한 종이었다는 그런 고백을 하면서 무익한 종입니다라고 고백하라는 예수님의 그 말씀이 그렇게 와닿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일하면 일할 맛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아이, 오늘 왜 이렇게 대답들을 안 하셔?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축복이, 주님의 사랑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이렇게 아멘 하시는 분이 지금도 사실 아멘 크게도 안 합니다만은, 여러분들, 에, 이 말씀을 보면서 야, 무익한 종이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뭔 일을 하든지 당연히 너 할 일 했다라고 한다면 일할 맛이 날까? 딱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일할 맛이 날 것 같지가 않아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고백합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아니, 좀 더 크게 좀 해봐요. 적어도 정교원 장로님보다 더 크게. 여기서 제일 크게 지금 답변을 하셨는데 다 같이 시작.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이렇게 고백했을 때 일할 맛이 나겠냐 하는 거예요. 일할 맛이 안 날 것 같아요. 어? 땀 흘리고 일해도 당연한 거다. 어? 밥 남 먹을 때 먹지 못하고 막 그 설거지하고 막 나만 이 뒷설거지해 막 이러면서 승질이 막 났는데 그거 당연한 거다. 또 일하고 났는데 에? 누가 고마워할 줄 알았더니 너 당연한 거 했어 막 이리고 나온다. 일할 맛 안 나는 거예요. 그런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여러분들이 고백했잖아요. 우리 다시 다 같이요. 이번엔 더 크게, 앞에서 두 번 했던 것보다 더 크게 시작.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그렇게 주님 앞에 나갈 때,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나갈 때 주님이 어떻게 축복해 주실까요? 어떻게 축복해 주실까요? 더 낮아지게, 더 낮아지게 하십니다. 겸손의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더 낮아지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더 낮아지는 게, 더 낮아지는 게 주님 앞에서 더 낮아지는 게 완전히 밟혀서 그냥 끝나는 게 아닌 거예요. 우리 주님은 그 겸손한 자를 사랑하신단 말이에요. 아멘입니까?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라고 하는 그 축복은 더 깊어지게 하는 거예요. 더 깊어지게 하는 거예요. 뭐가 깊어집니까? 영적 상태, 영, 영성이 더 깊어지는 거예요. 왜 깊어질까요? 막 칭찬받아 신나가지고 막 어? 그렇게 해서 일하는 것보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내가 일한다는 그 자체가 나에게 축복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그 어, 영적인 상태가, 그 고백이 그를 더 깊어지게 만든단 말이에요. 아멘입니까? 여러분의 신앙이 얄창얄창한 그런 신앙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속에 더 깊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성도들은 더 깊어지는 거예요. 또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성도들은 더 넓어져요.
뭐가요? 그 품이 더 넓어지는 거예요. 나는 좁지만 나는 주님 앞에 무익한 종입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했을 때는 그 품는 품이 굉장히 넓어지는 거예요. 별의 별 사람을 다 품을 수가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하나님의 자녀는 누가 와서 침을 뱉던, 누가 와서 다리를 걸던, 누가 와서 뒤통수를 치던, 누가 나를 왕따를 시키던, 누가 나를 무시하던, 무시도 개무시하던 <laughs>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나는 누구기 때문에, 나는 무익한 종이기 때문에 내가 주님 앞에서 어, 나가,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다는 그 자체에서 모두를 다 품을 수 있는 거예요. 예? 누가 나를 날마다 밤낮 없이 문자로 어? 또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저주 퍼붓고 뭐 난리를 치고 뭐 난리에 제곱에 제곱에 제곱을 치고 막 그래도 상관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주님 앞에 원래 어떤 종이기 때문에, 다 같이요. 어떤 종이기 때문에? 무익한 종이기 때문에 그런 게 상관이 없는 거예요. 예? 누가 뭐라고 그래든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아니, 나는 무익한 종인데, 무익한 종인데. 우리 주님께서 더 넓어지는 그 마음을 우리 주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하나님의 자녀를 더 높아지게 하는 거예요. 더 높아지게 하는 거예요. 왜요? 왜요? 주님께서 높여주시기 때문에 높아지는 거예요. 뭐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그랬더니 주님께 그래 너 무익한 종이야. 그리고 어, 너는 지옥 들어가는 게 마땅해. 그리고 나 잘났습니다 하는 그런 에? 그렇게 교만 떠는 사람들만 천국 간다? 아니라 말이에요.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했더니 우리 주님께서 존귀하게 여기시고 그리고 높이시고 그리고 주님의 그 자리에 불러주시는 그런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무익한 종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이 고백을 하면서 어, 좀 억울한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데 억울할 거 하나도 없어요. 억울할 거 하나도 없어요. 왜요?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그래요.
예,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셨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는 감히 무익한 종이라고 해서 억울할 필요도 없고, 무익한 종이라고 해서 섭섭할 필요도 없고, 무익한 종이라고 해서 버림받은 것도 아니고, 우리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은혜 속에 있다고 하면 그 무익한 종이라고 하는 그 고백 속에 더 낮아지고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고 더 주님의 그 영광을 바라보게 되는 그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누가복음